여기는 경상남도 밀양시 남포동 밀양강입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다슬기를 소쿠리로 다 끌어가고 있습니다. 완전 생태 파괴의 주범인 것 같습니다. 저기 들고 가는 저런 깔꾸리로 다 끌어갑니다. 이 아름다운 하천에 있는 다슬기가 완전 멸종위기에 처해 있습니다. 잠시 끌어서 가지고 가는 다슬기가 한 두 마리는 되지 싶습니다. 영상을 찍고 있으니 잡은 다슬기를 갖고 도망치듯이 가고 있습니다. 저렇게 생각 없이 무조건적으로 다슬기를 다 끌어가면 생태 파괴는 시간 문제인 듯 합니다.